탑건. 초반에 적극적이면서 서두른 모습, 되치기를 이어가는 청소의 철산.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계속 뿔치기를 시도하는 홍소 탑건입니다. 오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해서 구백구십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을 늘려서 팔백팔십팔 킬로그램인 청소 철산. 갑종 중에서는 작은 체구, 상당히 아, 하지만 근성 있는 소로 알려져 있는 청소의 이름은 철산. 탑건의 뿔치기 일단 받아내는 철산입니다. 계속되는 탑건의 비껴치기, 밀어붙이는 탑건. 자신감 넘치는 홍소 탑건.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탑건. 작전을 지시하는 유재욱 조교사입니다. 일 분 이십오 초 경과. 밀어붙이는 탑건. 힘에서 일단 철산이 약간 밀리는 양상. 배치기를 시도하는 철산. 밀어붙이는 탑건. 양측 모두 작년에 기량 검증을 통과하면서 프로로 입문한 싸움소들. 다시 선제 공격 들어간 탑건. 탑건 경남 의령 강말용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소의 이름은 철산. 경남 창녕 김만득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뿔을 슬쩍 걸면서 밀어붙여보는 탑건. 중앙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위치, 울장을 바라보는 탑건. 자, 철산이 더 밀려서는 곤란한 위치. 철산이 자, 이 위기를 어떻게 모면할 것인지 좀 더 강력한 공격을 지시해보는 홍소 곽현순 조교사입니다. 밀어붙이는 탑건. 자, 돌아 들어올 것인지 철산 일산 방향을 틀었고 안전지대로 들어온 듯한 청소 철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탑건. 삼 분 공팔 초 지납니다. 자, 비슷한 위치에 다시 자, 비슷한 상황에 지금 놓이게 된 양측 싸움수들. 탑건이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다시 한번 철산이 받아낼 것인지. 밀어붙이는 탑건. 울장을 향해 조금씩 계속 압박을 이어가고 있는 홍소 탑건의 밀치기 작전. 밀어붙이는 탑건. 방향이 좋지 않습니다. 중앙 쪽으로 다시 방향을 틀고 있는 청소의 철산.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잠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숨을 고릅니다. 불끝치기. 다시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간 탑건. 사 분 십오 초 경과. 자, 지금 철산이 안쪽에 위치한 상황. 밀고 들어오는 탑건. 탑건이 중앙 쪽으로 일단 완전히 밀고 들어온 상황입니다. 밀어붙이는 탑건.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울장까지는 지금 상당히 거리가 있는 위치. 힘을 모으고 있는 청소 철산. 자, 다시 밀어붙이는 탑건. 오 분 공일 초 지납니다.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고 들어올 기세인 철산. 정면으로 자, 머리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철산은 아무래도 기술로 상대를 제압해야 되는 경기. 밀어붙이는 탑건. 자칫하면 좌충수로 이어질 뻔했던 탑건입니다. 다시 울장을 바라본 탑건. 이 라운드 초반 탑건이 강력한 체력으로 밀어붙이지만 직선으로 철산이 밀리지 않습니다. 잘 받아내고 있는 청소의 철산.
뿔치기를 겸한 탑건의 밀치기, 자세를 낮춰야 되는 철산. 뿔 걸어 밀어보는 탑건. 뿔치기 뿔거리를 하기에 좀 더 유리한 탑건의 뿔각, 옥뿔입니다. 밀어붙이는 탑건. 자, 다시 한번 위기에 직면한 듯한 철산, 밀고 들어오는 철산의 강력한 뒤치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탑건. 철산의 뛰어난 방어력이 상당히 돋보이는 순간 칠 분 칠 초 지납니다. 다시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면서 숨을 고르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철산의 호흡이 좀 더 빠른 상황입니다. 또 다른 공격에 실마리를 찾고 있는 홍소의 탑건. 탑건의 선제 공격 받아내는 철산, 팔 분을 넘어섭니다. 뿔걸어 밀어붙이는 탑건. 대치기를 시도하는 철산. 호흡이 서서히 빨라지고 있는 청소의 철산. 밀어붙이는 쪽보다는 밀리는 쪽이 체력적으로 좀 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호흡을 잘 조절해야 되는 청소 철산. 자, 다시 후미에 멀지 않은 곳에 지금 울장을 두고 있는 청소 철산의 위치입니다. 구 분 공팔 초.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철산.
다시 대등한 위치, 밀어붙이는 탑건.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건이 유리한 위치, 밀어붙일 기세인 탑건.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선수들, 힘을 모으고 있는 홍소의 탑건. 탑건의 공격력, 자, 철산의 방어입니다. 밀어붙이는 탑건, 경기 이미 삼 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탑건. 다시 안전지대로 들어온 철산. 경기는 삼 라운드 초반. 탑건이 경기를 주도해가는 양상이지만 장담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여러 차례 위기를 잘 극복해내고 있는 청소의 철산. 되치기 밀어붙이는 철산 돌려세웁니다. 네, 청소 철산의 뛰어난 방어력, 기술로 결국 탑건을 제압해내는 경기, 반전 매력의 경기, 삼 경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